오늘 또 출발을 합니다. 오늘은 상하이에서 베이징으로 출발을 해요. 아침 비행기라서 이렇게 새벽같이 나왔습니다. 아까 날씨 보니까 베이징 온도가 막 영하 7도, 8도 막 이러던데 상하이랑 온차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베이징의 여러 식당들도 예약을 해놨고요. 그 베이징 그 천안문 고궁, 거기는 제가 베이징을 들락거리면서도 항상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가가지고 이쁜 사진도 찍고 그러고 올 계획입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대차게 먹고 든든하게 출발을 해요. 공기가 차긴 차네. 근데 나오자마자 느껴지는 게 상당히 건조합니다. 입이 바짝바짝 말라요. 한국이랑 살짝 비슷한 그런 건조한 찬 공기, 딱 그런 느낌입니다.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요. Lamdre. 산리툰에 있는 식당이고요. 이번에 같이 온 친구들이 이 집 예약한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같이 움직이려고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예약하고 온 거였는데 <laughs> 채식 비건 요리집이었습니다. 와, 이거 베이징까지 와가지고 베이징 덕만 먹고 가도 모자랄 판에 채식이 웬 말인가 좀 당혹스러웠어요. 미슐랭 원스타랑 흑진주 다이아 2개, 그리고 아시아 베스트 어워드 거기서는 97위인 집이고요. 저희가 공항에서 바로 온 거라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시작하기 전에 레스토랑 구경도 시켜주셨어요. 1, 2층 건물 독채로 운영하고 있고요. 2층은 이렇게 일반 홀테이블에다가 가운데는 오픈 키친이 있었는데 여기서 요리가 나오는 주방 같지는 않고 간단한 퍼포먼스 하고 그런 용도인 것 같습니다. 업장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간결한 그런 인테리어지만 가볍지 않게 상당히 묵직한 그런 세련미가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메뉴는 클래식이랑 그리고 시즌 메뉴 이렇게 두 가지 코스가 있었는데 저는 이 집이 처음이라 클래식 메뉴로 주문을 했어요. 11가지 메뉴 구성이었고요. 가격은 1288위안, 한화로 25만원 정도였습니다. 여기 식기들도 굉장히 특이하고 좋아 보였는데 이게 덴마크의 유명한 그런 도자기 공방에서 만들어진 거라고 해요. 접시에 검은 점 같은 거 요거 있잖아요. 요게 뭐 따로 염색이나 페인팅이 아닌 자연적으로 생겨난 거라고 합니다. 접시도 완전 내추럴 그런 건가 봐요. 자, 먼저 차 한 잔이 따라지고 이제 첫 메뉴로 한입거리 세 가지가 올라왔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건강하게 <laughs> 생겼죠? 올라온 거 보면 이게 도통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심지어 뭘 먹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laughs> 설명을 들었는데 평소에 자주 접하는 그런 재료들이 아니라서 듣고 있으면 이게 또 번역하는데 머릿속에서 과부하가 걸리고 막 그러네요. 먼저 이건 옥수수라는 제목이에요. 해바라기 씨로 만든 타르트를 아래 이렇게 깔고 중간에 옥수수 퓨레, 위에는 베이비콘이랑 옥수수 그리고 퀴노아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거의 뭐 옥수수의 일생을 담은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이렇게 첫 입부터 달콤 고소하게 시작을 하는데 와, 옥수수 맛이 이렇게나 진할 일인가요?
두 번째 건 아티초크입니다. 안에는 각종 허브랑 그리고 목광자라는 향신료, 그걸로 맛을 낸 거에다가 위에는 녹차로 만들어진 투명 젤리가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 한입 사이즈로 굉장히 아담하고요. 입에 넣으면 바로 그 산, 들, 바람 그런 순수한 맛 있잖아요. 자연 그 자체의 맛이라 뭐 이게 그냥 힐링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져진 견과류도 안에 있어가지고 씹는 식감도 있었고요. 세 번째는 감태, 두 종류의 감태를 사용을 한 건데 안에는 은근히 매웠던 고추랑 그리고 세상 부드러웠던 두부였고요. 이게 감태의 감칠맛이랑 같이 섞이니까 굉장히 새롭고 조화로운 그런 맛입니다. 적어도 저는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이었어요. 그리고 비건이라 해도 단계가 있더라고요, 이게. 작년 이맘때쯤 제가 운남성에 있는 아조 주방이라는 비건 레스토랑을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거긴 비건 중에서도 단계가 꽤 높은 그런 비건이라 술은 당연히 안 팔고 파나 마늘, 생강이나 뭐 고추 이런 재료들도 전혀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그런 장르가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이 집은 그 정도는 아니고 아무튼 좀 적당한 그런 비건이었어요. 그래서 술도 팔고 와인고에 보니까 좋아 보이는 와인들도 수두룩 있었어요. 저는 이날 대낮이어가지고 차 페어링으로 마셨습니다. 이 집의 차들이 좀 특이했던 게 배합된 차가 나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홍차랑 백차 혹은 뭐 백차랑 녹차가 섞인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맛도 좀 올드하지 않고 괜찮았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중국의 비단 또후, 피단 두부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 그걸 영감으로 해서 만들어진 메뉴라고 합니다. 이쁘게도 생겼죠. 피망으로 이렇게 용기같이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는 다져진 두부랑 고추로 이렇게 채워놓은 다음에 물방울 고추를 올려가지고 장식을 해놨어요. 주변에 이거는 우유를 응고시켜가지고 두부 식감으로 만든 건데 이게 치즈 두부라고 그렇게 불리더라고요. 아무튼 이거랑 같이 먹습니다. 마지막에 뿌려진 게 발사믹초랑 올리브 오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새콤함 뒤에 매운맛도 살짝 느껴지기도 합니다. 싹싹 긁어먹었네요. 시원하고 깔끔했던 송이버섯탕, 안에 덩어리 하나는 자고였고요. 자고 안에는 또 찹쌀이랑 타오자오라고 복숭아나무의 점액, 그거를 4시간 동안 끓여가지고 채워놓은 거예요. 이 자고가 좀 아삭한 식감이 일반적인 건데 오늘 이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으깨지는 게 꼭 산마, 마 그거를 쪄놓은 것 같은 그런 식감입니다. 그래서 안에 찹쌀이랑 타오자오의 그 끈적한 부드러움, 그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었는데 송이향 진하게 나는 이 탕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다음 접시가 올라왔습니다. Brussels sprouts, 왜 쪼만해가지고 미니어처 양배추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거랑 물방울 고추도 몇 개 올려져 있었고요. 안에는 연근으로 구워진 전이었는데 이게 차오저우 가면은 길거리 음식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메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연근도 차오저우산 연근을 사용을 한 거고요. 그쪽 연근이 아삭함이 아니라 이건 또 꼭 감자를 으깨놓은 것 같은 식감에 어슬어슬하게 입자감 씹히는 그런 특이한 식감의 연근입니다. 느낌은 그 차오저우 길거리에서 먹는 거랑 비슷했는데 맛은 이게 또 느끼함 하나 없이 담백하고 깔끔한 그런 맛이었고요. 중간에 다져진 물밤도 같이 들어와가지고 아삭함도 딱 필요한 만큼만, 맛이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이거는 시즌 코스에 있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특이하게 즉석에서 이렇게 솜사탕을 만들어 주시네요.
이것처럼 비건이 예전이랑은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아무래도 찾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연구하는 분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맛도 더 다양해지고 화려해지고 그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비건만의 맛이 생겼다는 거. 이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왜 예전에 비건이라 그러면 버섯을 가지고 고기랑 비슷한 식감을 만들고 두부나 글루텐 이런 걸로 새우나 해산물 그런 식감을 만드는 그런 육류나 해산물 그런 비슷한 맛이나 식감이 나야지 맛있는 거였다면은, 이제는 채소 자체의 맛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잘 살렸는지로 포커스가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소들마다 채즙도 다 살아있고 그게 또 충분히 느껴지고요. 그리고 제가 많이는 아니지만 알아주는 채식 요리집을 며칠 가봤는데 갈 때마다 듣는 말이 한국의 채식 요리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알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그냥 제가 한국인이니까 그렇게 말해주는가 보다 했는데 모아둔 자료들을 바리바리 갖고 와가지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자료가 뭐였냐면은 정관스님 아시죠? 정관스님의 사찰음식, 그거에 대한 자료들이었는데 <laughs> 제가 뭐 되는 건 아니지만 그때 그걸 보고 저기 발끝에서부터 뜨겁게 올라오는 국뽕 <laughs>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아무튼 그런 적이 있었다고 주저리 한번 풀어봤습니다. 보니까 중국 내에서 채식만 먹는 인구가 5천만이 넘는다고 해요. 한국도 채식 인구가 점점 늘어나가지고 200만이 넘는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었는데, 채식이 이 정도로만 나와준다면 저도 평생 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완성도도 최고고 맛 표현도 너무 잘 해놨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맛의 강도가 올라오고 있었는데요. 이번엔 두부 요리예요. 이게 예약자 수요에 맞춰가지고 하루 전에 만들어진 그런 신선한 두부입니다. 송이버섯, 그 탕에다 쪄진 거라 고소함이랑 같이 느껴지는 감칠향이 아주 일품이었어요. 미역즙이랑 초즙, 거기에 절여진 고추절임도 같이 나오는데 다른 것보다 이 메뉴의 영혼은 이 소스였습니다. 고추랑 산초로 만들어진 소스, 입안에서 퍼지는 맛이 굉장히 화려해요. 옆에 콩국도 한 잔 같이 나와가지고 좀 맵다 싶으면 이걸로 진정 좀 시켜주면서 같이 먹으라고 합니다. 두부 요리에 콩국, 이게 같은 계열이라 밸런스도 너무 좋아요. 운남 지역의 우간균이랑 고추로 만든 꼬치, 이 고추는 또 고추계의 에르메스로 불리는 짱수강 거기 고추고요. 이걸 홍유목에다가 깨어가지고 익혀진 걸 또 숯에 살짝 지지면서 숯향까지 진하게 입혀졌습니다. 초반에 한입거리에도 들어갔던 그 목강자라는 향신료, 여기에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산맛, 그 들맛이 굉장히 강했는데 이 맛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다가왔어요. 이번 접시 비주얼이 좀 당황스럽죠? 여백의 미를 너무 강조한 게 아닌가 싶어요. 주재료는 교백입니다. 그것도 한 줄기. 타이저우 지역의 교백을 사용을 한 거고요. 근데 이게 한 줄기의 교백을 가지고 두 가지 조리법으로 만든 거래요. 근부는 뭐 기본 맛으로 나온 거고 윗부분은 짜오루 방식으로 맛을 입혀 나왔습니다. 곁들여진 거는 짭조름한 메이간차이, 그거랑 같이 먹으라고 해요. 그 다음은 쌈으로 나온 좀 재밌는 메뉴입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해요. 쌈 안에는 덴푸라가 들어가 있었는데 이게 여러 종류의 버섯들이랑 가지 그리고 몇 가지 야채들을 다져가지고 만든 덴푸라예요. 덴푸라 위에는 새싹고수도 올려지고 아래는 싸차 소스가 깔려 있습니다.
이게 먹는 방법이 친숙해서 그런지 더 맛있게 느껴졌어요. 주식으로 올라온 솥밥. 솥밥은 송이랑 오이, 가지, 콩 이런 게 들어갔는데 이 재료들이 다 말려진 걸로 만들어진 거라 굉장히 향긋합니다. 오늘 메뉴들이 솔직히 말해 뭐 평소에 즐겨 먹는 고기나 해산물 그런 것처럼 막 도파민 터지게 맛있다 그런 건 없었지만 전혀 다른 느낌으로 맛있었어요. 그리고 비록 한 끼 식사였지만 이렇게 채소들이랑 차로 곁들이니까 배는 부른데 살은 안 찔 것 같은, 심지어 좀 건강해진 것 같기도 해요. 직원분 설명도 정말 알찼는데요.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이런저런 대화를 해보면서 느낀 점은 이 집이 단순히 채식 요리를 선보인다기보다는 채식이라는 주제로 형성된 이 라이프 스타일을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느껴져요. 저는 뭐 얼떨결에 와가지고 비건이라 당황스럽긴 했지만 충분히 가치 있었던 시간이었고요. 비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분명히 저보다 더 좋아할 만한 그런 집이었습니다.
호텔은 왈도프 아스토리아 여기로 잡았고요. 근데 지금 고궁 자금성 가가지고 사진을 찍는 거 예약을 해둬가지고 짐만 맡겨놓고 바로 나왔습니다. 벌써 늦었어요 지금. 골 때리네 이거. 이거 모양새가 영 아닌데? 이렇게 뛸 줄 몰랐지. <laughs>